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광재물보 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경오가 되겠습니다. 경오 이렇게 정낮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경오를 이렇게 낫은 낫인데 이제 정낮으로 이렇게 정오를 정낮으로 표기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이 책인 이 재물보에서 보면은 이렇게 경오로 똑같이 써줬습니다. 그리고 정지야 이렇게 일지오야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해가 이제 정오에 머무는 걸 보고 이렇게 경오, 정지야, 이 일지오야라고 표기를 한 것입니다. 그리고 자, 다시 이제 광재물보를 보면은 이 쇼샹오로 되어 있습니다. 쇼샹오, 새끼낫 이렇게 적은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새끼낫으로 표기를 했고요. 일미오야라고 되어 있습니다. 해가 아직 이렇게 이 정오에 오지 않는 걸 보고 이렇게 이 일미오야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정샹오가 되겠습니다. 정샹오에서 이렇게 이 일제오, 해가 이제 이 정오에 있는 걸 보고 이렇게 일제오라고 표기하고 정샹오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일중이 되겠습니다. 일중에서 또 타고라고 이렇게만 표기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정오를 한 낫을 가리키는 말로 이렇게 일중과 타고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영으로 써주고 일제미야라고 됐습니다. 해가 이제 미시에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일제미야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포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신시를 가리키는 겁니다. 그래서 신시를 이렇게 포라고 표기를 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하직 혁양이 되겠습니다. 하직 혁양에서 저녁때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저녁때를 이렇게 일장낙지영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해가 장차 이제 떨어지는 것을 이렇게 일장낙지영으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재물보에서 보면은 하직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놓고 포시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곡으로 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고전의 작품 중에 하나인 공양전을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곡으로 표기를 했습니다. 참고해 주십시오. 그리고 이 혁양으로 또 이렇게 재물보에서 표기를 했습니다. 석양, 혁양에서 이 낙장질입니다. 해가 장차 이제 이렇게 이 떨어지는 걸 보고 이렇게 이 낙장질로 표기를 했고요. 이렇게 이제 이 광재물보에서 다양하게 이 석양의 의미를 이렇게 이제 표기한 겁니다. 그래서 혁조 그리고 혁희 이렇게 샤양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샤조, 샤휘, 이 락조, 이 락휘, 반경, 잔조, 잔양, 잔휘, 반교, 이 낙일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예, 따로 이제 이 재물보에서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재물보는 그냥 이렇게 연결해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석조, 이 사일, 낙일, 낙조, 반경, 이 잔조, 사조, 이 반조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 이렇게 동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봐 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